자, 고등 확통 RPM 삼백삼 번입니다. 자, A, B 주사위를 던져서 나온 눈의 수를 각각 A, B, 어, small a, b라고 할 때 이 차 방정식 x제곱 플러스 ax 플러스 b는 영의 어, 근이 서로 다른 두 허근이 될 확률을 물어봤습니다. 자, 판별식 영보다 작은 거죠. 즉, 이 식에서는 b제곱이 어, a제곱이 되죠. a제곱 마이너스 사비가 영보다 작은 것. 이거를 어, 이렇게 써볼까요? 자, a제곱이 사비보다 작은 것. 자, 주사위는 물론 일부터 육까지 있고요. 일부터 육까지 있으니까 일단 이 두 개를 던질 때라고 하면, 동시에 던질 때라고 하면 전체 어, 어, 사건, 표본 공간의 원소의 개수는 삼십육 개가 되겠죠. 육 곱하기 육을 해서. 자, 그 다음에 이제 숫자를 하나씩 넣어서 볼까요? 자, 일단 b가 일이면 a는 일 됩니다. 일 제곱이니까 이 넣으면 안 되겠죠. 음, 사, 어, 이게 이제 사가 사보다 작다 이렇게 되니까 어, 성립이 안 됩니다. 그래서 이렇게 한 개. 자, b가 또 이면 자, 사비는 사비는 팔이 되죠. 음. 자, 그럼 여기서 a가 가능한 거는 일, 이, 두 개가 되겠습니다. 네, 그래서 여기서 두 가지 나오고요. 여기 한 가지 나왔습니다. 자, 이번에는 b가, b가 삼일 때 보면은 자, a제곱이 사, 십이보다 작을 때, 그래서 a는 일, 이, 삼이 되겠죠. 그래서 여기는 세 가지. 이렇게 해서 하나씩 구해 보면 되겠습니다. 자, b가 사면 자, a제곱은 십육보다 작은 거니까 a는 일, 이, 삼까지 되겠죠. 어, 사는 아직 안 됩니다. 자, 세 가지. 자, 두 개 남았습니다. b가 오일 때는 a제곱이 이십보다 작으면 되니까 a는 일, 이, 삼, 사가 되겠죠. 네 가지. 자, b가 육이면요. a제곱이 이십사보다 작으면 되니까 a는 일, 이, 삼, 사 이렇게 해서 네 가지가 되겠습니다. 그러면 총 통틀어서 셋, 육, 구, 십, 삼, 십칠. 자, 열일곱 가지가 되겠습니다. 그래서 이렇게 될 확률은 전체 표본 공간 삼십육분의 십칠. 자, 약분이 안 되니까 이렇게 되겠습니다.